근데 운동할 때도 그렇지만 이제 우리 특히 여자들이 저도 꼼꼼하게 바르는 것 중에 하나가 사실 선크림인데 얼마 전에 제가 기사를 봤어요, 교수님. 근데 그 선크림이 골다공증을 유발할 수 있다.
왜?
에이, 난 아니다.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럼 매일 바르고 있는데 어쩌라고, 선생님. 그게 정말 사실인지 모르겠어요.
네, 맞습니다.
아, 그래요?
선크림의 그 우리가 이 자외선 차단 지수가 있지 않습니까?
네.
그 차단 지수 에스피에프 이 팔 이상만 돼도 굉장히 낮은 숫자지 않습니까?
네.
네네.
거의 자외선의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를 이 차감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실제 그 이 뼈에 이 피부에서 아, 비타민 D를 합성하는 아, 그런 것에 장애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.
저희 보통 에스피에프 한 오십 정도 쓰거든요. 야외 활동할 때는 탈까봐 다 바르고.
네, 여름에는.
근데 그게 비타민 D를 못 만들게 한다?
네.
어.
그렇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 지수가 높은 선크림을 쓰는 것 또는 뭐 높지 않더라도 아예 쓰지 않는 것이 실제 비타민 D를 피부에서 합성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.
사실 뼈 하면은 칼슘만 잘 먹어줘도 될 것 같은데 말이죠.
그렇죠.
임 교수님.
네, 실제 우리가 이제 칼슘만 잘 먹으면은 정말 튼튼할 것 같은데요. 이 뼈 건강을 지키는 데는 굉장히 여러 가지 요인이 작용을 합니다. 일단 첫 번째 칼슘의 경우에는 뼈를 구성하는 성분이기도 하지만 우리 혈액 내에서 여러 몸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칼슘 섭취량이 부족하면요, 일단 뼈에 있는 칼슘이 녹아나와요, 혈액으로. 두 번째로는 칼슘과 또 인이라는 것의 비율인데요. 이 인의 경우에는 탄산음료라든지 고기 뭐 이런 곳에 많거든요. 그러니까 뭐 탄산음료나 고기를 좀 많이 섭취하고 칼슘이 들어있는 음식을 적게 먹을 경우엔 그 비율에 의해서 칼슘 배설량이 증가하게 됩니다. 이것도 또 다른 요인이고요. 그다음에 이제 비타민 D라고 요 칼슘 흡수를 도와주는 그런 비타민이 있는데 비타민 D가 부족하면은 뼈가 이렇게 물렁물렁해져요. 골연화증이라고 해서. 그래서 비타민 D 섭취, 또 무엇보다도 다이어트 할 때 왜 이렇게 뼈가 좀 안 좋아지느냐 하면은 바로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게 되면은 뼈를 만드는 구성 성분 중에 콜라겐이라고 뼈 뼈 속에 칼슘이 들어가 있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망 형태로 망상 조직을 만들어주는 것이 콜라겐이라는 단백질입니다.
네.
그러니까 단백질을 또 먹지 않을 경우에도 뼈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죠.
음.